맵이 크기가 너무 작다 보니까 좀 괴리감이 느껴지네.
아, 여기 뭔가 잘못 온 것 같아요. 아니, 파밍 은근한, 이거 사녹보다 안 돼, 파밍이. 아닌가? 집이 많아서 그런가? 근데 확실히 우지는 잘 안 나오죠, 님들. 진짜 이거 우지 잘 안 나와, 요즘에, 제니.
아니 근데 맵이 좁아서 카라킨처럼 배율이 잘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배율 잘 나오네요, 여러분.
네, 배우 개잘 나와요.
4배율이건 6배율이건. 맵 좁은 이거 도대체 무슨 메리트가 있어서 나온 건지 모르겠어. 차라리 카라킨을 그냥 내보냈다면은 이렇게 욕은 안 먹었을 텐데.
먹튀.
아, 이거 상호님 1,000원 감사합니다. 점핑.
P90 좋나? P90 막 쓰는 애들 있던데. 여러분 P90 센가요?
네, P90 맞으면 아프거든요.
우지 대용해서 쓸 만큼? 3배율 필요해?
아니, 아니. 저 홀로 필요해, 홀로.
아니 우지 대용으로 쓸 만큼 세요? 레드도트는 있는데.
레드 주라. 아니, 배율은 개잘 나오면서 도트는 안 나와. 저 어딨죠, 레드 도트?
여기요. 박스에 뿌렸어요.
맞아, 근데 P90 진짜 저 맞고 코피난 적 있어요.
하하.
가시죠.
예이. 사람 안 오네 여기는. 오케이, 여긴 하플 탈락.
저는 축구공 맞고 쌍코피 난 적 있다고요? 아, 안 물어봤습니다.
오케이, let's go!
Hello, hello, hello. <clears throat> 오케이, let's go.
아, 잠깐 죄송해요.
아, 치킨 한번 먹고 싶은데.
TMI였어, 방금 이거. 이거 그냥 외곽 존버하면 치킨 먹을 것 같은데요?
재미가 없잖아요, 그러면.
아, 외곽 존버하고
어, 뭐야, 이 자식. 야, 이거 저격이냐?
그냥 웹툰 하나 보고 오면.
이 정도면 저격 아닌가요? 킹찌키, 킹유저 갔으면 해볼 수 있죠.
아, 이게 보급 가니까 많이 오더라고, 항상. 보급고.
우리랑 똑같은 생각을 하는 애들이 있겠지. 어, 보급 가니까 애들이 많이 오네? 이렇게 보급고.
내려주세요.
왜?
아니야. 저 트럭 탈라 했죠?
아, 저거 팔라고?
예.
트럭에 그렇게 탐이 나요? Oh, shit. 하지 마세요. 돼지고 싶지 않으면.
아니, 왜, 그냥 가시지. 보고.
잡으려고요. 감히 날 건드려?
잡을 거면 저기 가든가.
저기 멍하니 서있다, 쟤. 잉?
어디요?
여기 한 노란 핑 정도? 저기 뛴다.
자꾸 잡으세요. 저 보고 갈게요.
두 명, 두 명. 두 명 세.
예, 가야 되나요, 거기?
네, 위로 올라가 보세요. 오른쪽 위로. 이쪽으로 올라가 보세요.
Enemy 찍어놔봐.
연막 저거 빼려고 하나?
전 뭐 어딘지 잘 감이 안 잡히거든요.
얘 연막 쳐진 쪽. 아, 이걸 못 잡았어. 씨. 하나 더 대가리 깨졌어. 하나 더 있는 애.
여기 6베이스요. 개맛있네요.
하나 더 있지 않아?
네, 하나 더 있어요.
성진이 최고야님 추천 감사합니다.
네, 시청 감사합니다. 아니, 진짜 애들 홀로그램이 없네?
잡았네, 둘 다.
홀로 써야 되는데? 왜 배율은 많고 없지, 홀로가?
사운드 잘못 들었나요?
위에. 머리 긁었어, 붙자.
님 대가리가 너무 커요.
아, 폭 없네.
복 같은데요? 자꾸 오세요.
사람이야. 붙어줘.
보시던데 움직이는 거?
있다, 있다, 보. 아, 사람.
어? 아, 뒤에서 쏜다. 걔 잡았어.
응.
저 근데 여기 좀 각이 너무 많네요. 여기 하나 있어요.
그 돌 뒤야?
아니요, 돌디가 아니라 그쪽 뒤에. 좀 거리 좀 있었는데.
응.
우리 차 어디 갔죠?
아까 여기다 박았잖아. 네, 안녕하세요.
여기 차 타고 가는 거 맞나요?
아니요? 아닌 것 같아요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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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돌에, 돌에, 돌에.
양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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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가.
위에, 위에. 아까 걔네 팀이다. 사방에 있네.
그니까.
역시 이 맵. 쭉 쬐깐해갖고.
아, 보인다. 하나 일로 뛰었다. 내 위에 사운드 바로 이.
안 보임.
째줘봐.
째줄 수가 없어, 가게. 일단 문 열었다. 어, 보인다.
어디야, 내 위에 잡은 거?
어. 이 위에 하나 엎드려 있었어.
다리 건너온 거 같은데? 여기 조심.
떨어진 거 아니야? 떨어진 거. 어, 저 앞에 하나 있다. 나무 뒤에 하나, 그 밑에 하나.
아, 나 안 보여, 근데. 시야가.
아씨, 하나 개피. 살려야 돼, 어차피.
아, 야, 너무 안 보인다.
뛰어와, 뛰어와.
나 어디 말하는지 몰라.
그냥 다리 오른쪽에 나무 있거든?
아, 오른쪽이야, 둘 다?
음. 아, 눕혔으니까.
붙는다.
붙는 사운드 들려?
앞에 좀 땡겼어, 얘네. 조금 더 땡겼어, 조금 더.
사운드 지금 들려?
안 들려.
반대로 건너왔을 수도 있어. 뒤로 빠져볼게.
야, 너 그냥 옥상 뒤에서 째봐. 내가 차 빼는 척 해볼게.
오케이, 알겠어.
째고 있냐?
아직 옥상 올라가야 돼.
발소리 내지 마, 발소리 내지 마.
야, 왼쪽 위로 올라갔다. 왼쪽 칸으로 올라갔어. 기절.
하나 어디, 아, 하나 더.
나이스.
홀로그램 주세요. 없나요? 없네요. 앞에 뭐야?
오케이, 이 상태로. 바퀴를 더 드려, 이 자식이? 이걸 내려?
이거 못 올라가나?
나 너랑 멀다.
하나 기절. 푸시해봐. 차 타고.
어디 기절인데?
옥상 기절. 옥상 기절에 반피 하나.
응. 죽는다. 개핀데? 집에 있다.
해봐. 하나 옥상에 있고.
뛰어내렸어, 하나. 아, 얘 개핀데. 아, 왜 이렇게 죽어? 아, 진짜. 온다.
아, 개밥치네.
벙 뒤져라.
라스트 하나다. 아, 개 짜증난다 진짜. 아, 씨.
괜찮아요. 나이스요.
드롭 같네.